지금부터 키움과밝음 소방공무원 눈수술 지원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열과 그 화재에서 나오는 빛 때문에 우리 소방관들의 이 시력이 자꾸 저하되고 있고, 키움과 밝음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력 수술을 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. 저희 예강 희망 키움재단이 동참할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, 이와 같은 지원이 소방가족의 복지 향상과 국민의 안전문화 확산에 소중한 출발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
소중한 눈이 어떤 것을 보고 어떤 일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가치가 달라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소방관님들의 눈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며 그리고 보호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진료보고 수술하도록 하겠습니다.
현직 소방공무원들에게 희망의 빛을 주고 그리고 유가족 지원으로 이어지는 그런 좋은 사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러한 사업이 더 이어가고 더 확대되길 기대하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